뮤지컬 에밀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 앞에 성황리에 <laughs> 이렇게 끝을 마쳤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이제 100회 공연을 진행했었는데요. 네, 100회 그 마지막 인사를 드리러 저희가 다시 나왔습니다. 우리 인성 씨, 잘 지내시죠?
네네. 아, 그럼요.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무튼 잘 지내고 있는 인성 클로드고요. 저도 이제 저희가 연습을 4월 말 중순 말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느덧 이제 9월까지 거의 장장 5, 6개월에 걸친 약간 대장정을 달려왔는데 정말 저한테는 정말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고 또 여기 계신 또 유덕 에밀 형님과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에밀 형님들 그 다음에 이제 동아 에밀 형님, 영수 에밀 형님, 그다음 준모 형, 지우 이렇게 다 같이 하면서 연출님, 스태프분들 너무나 많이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이 에밀을 보러 오셨던 기억들이 정말 한여름에 정말 뜨거운 추억으로 남으셨길 바라면서 정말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확실히 아까 좀 브이로그를 조금 찍어놓으니까
<laughs> 예. 좋네요.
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저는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게 뭐냐면 그냥 우리 가족들 이름 적어놓은 거라서 네, 꼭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 뮤지컬 에밀을 하면서 정말 많이 행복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작품을 하면서 정말 굉장히 스트레스도 안 받고 정말 동료들과 또 우리 컴퍼니 분들과 창작진 분들과 함께 정말 즐거운 행복한 작업을 해서 꼭 제가 이름을 꼭 불러드리고 싶어서 네, 영화 엔딩 크레딧 올라가시 빠르게 불러드리겠습니다.
완전 감동.
네, 자, 친절하게 또 나눠주셨습니다. 네, 에밀 배우 박영수, 박유덕, 정동화, 구준모, 김인성, 정지우, 그리고 또 우리 컴퍼니 프로스랩 식구들, 우리 대표님 홍경우 대표님, 그리고 한세라 PD님, 강현주 PD님, 그리고 우채린 매니저님, 우리 컴퍼니 매니저 손현아, 그리고 여기 빠졌는데 저희 클럽 두바이에서 있는 네, 김정미, 네, 우리 컴퍼니 매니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커피도 많이 사주시고 네, 도와주고 고맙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상주 스태프분 여러분, 음향의 우리 박영숙 감독님, 그리고 분장에 이쁜 분장을 해준 우리 양혜조, 그리고 아름다운 영상 해주신 우리 백소영 감독님, 그리고 의상의 령서, 그리고 조명의 박정영, 그리고 무대 감독 우리 범성님, 이범성님, 그리고 또 무대 조감독 오랜만에 오신 우리 임수빈 조감독님, 그리고 우리 창작진 여러분들, 네, 작사를 맡은 우리 김소라 작가님, 그리고 작곡을 맡은 우리 황예슬 작곡가님, 곧 결혼하시죠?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연출 맡은 우리 이대용 연출님, 그리고 음악감독 우리 조윤아, 우리 윤아, 편곡의 박보달님, 그리고 안무의 우리 유선이, 무대 디자인 남경식 디자이너님, 조명 디자인의 이주원님, 영상 디자인 김상현 감독님, 음향 디자인 김주한 감독님, 의상 디자인 홍문기 감독님, 우리 소품 디자인 김상희 감독님, 분장 디자인 김남선 쌤, 그리고 기술 감독 김방금님, 뭐야? 네, 김방금님 맞죠?
네네네네.
네, 그 조연출 우리 지혜, 음악 조감독 하영이, 그리고 그 외에 또 많은 또 도움을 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네, 또 우리 극장 식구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우리 에밀을 사랑해주신 많은 팬 여러분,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뮤지컬 에밀 하면서 제가 대표님께 그런 말씀 드렸어요. 며칠 전에 뮤지컬 에밀이 15주년 때도 제가 꼭 지키겠노라고. 대표님 꼭, 네, <laughs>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그만큼 우리 모든 배우들 그리고 창작진분들이 에밀을 엄청 많이 사랑했습니다. 정말 사랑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었는데 관객 여러분께서 그 이상으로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더 많이 웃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만나게 될 때는 더 좋은 연기와 또 더 좋은 호흡으로 또 인사드릴 예정이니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아, 많이 아쉽네요. 이게 정말 많이 아쉽습니다. 이 시간을 참 정말 금방 지나간 것 같아서 또 다시 만날 그 시간이 또 금방 오겠죠? 그렇죠, 인성 씨?
저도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15주년에 만약에 합류하시게 된다면 저도 열심히 정진해서 열심히 이제 클로드 나이대가 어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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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열심히 관리를 좀 열심히 좀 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근데 저도 들으면서 많이 느꼈던 거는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정말 압축해서 말씀 다 해주셨어요. 정말 저희 너무 행복하게 했고 항상 정말 사랑이 넘치는 정말 팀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정말 떠나보내기 너무 아쉬운 마음이고 그런 마음들을 또 이제 형님께서 또 말씀해 주셔서 저도 너무 뭔가 좀 마음으로 와닿는 것도 있고 다시 한번 정말 도와주신 많은 분들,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정말 너무나 행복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네.
네. 네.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자, 네, 가운데입니다. 하나, 둘, 셋. 네.
하트 한번 할까요?
제가 이런 거 잘 못해서.
네.
예. 네, 네. <laughs> 네. 아이솔레이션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마 또 예쁘게 또 잘 담아주시지 않았을까.
아, 예. 네. 아이, 고맙습니다. 이제 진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또 가야 가서 이렇게 파티도 하고 해야 됩니다. 근데 정말 즐거운 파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밤 즐기시고 싸브라비! <laughs> 예! 즐기십시오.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손잡고 인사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